안녕하세요, 안지지입니다. 오늘은 12.18 패치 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패치 예정일은 9월 21일 수요일입니다. 그럼 알아보러 바로 가죠. 우선 시너지 변경사항입니다. 최근 메타에서 포병대가 강력한 모습을 보였었는데 연이은 너프에 이번 패치에서도 너프가 됐습니다. 용술사 중에 누누 용술사 덱이 OP deck이었었는데 추가 체력과 주문력이 크게 너프가 됐습니다. 이따 누누의 패치도 나오는데 다음 패치에서 용술사 누누는 이제 덱기로 가는 것보다는 증강체나 각이 보여야 좋을 것 같습니다. 요술사가 덱을 완성해도 다소 약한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주문력이 3 시너지 빼고는 버프가 됐습니다. 분노날개 6 시너지는 너프가 됐는데 분노날개 자야deck을 겨냥한 너프 같습니다. 빛비늘은 최근 메타에 잘 보이지 않았었지만 이번에 아이템들이 다 버프가 됐습니다. 빛비늘 아이템들이 버프가 되면서 다음 패치에서는 많이 보일 것 같네요. 다음으로 1, 2코스트 챔피언 변경사항입니다. 50의 공격력은 1, 2, 3성 모두 버프가 되면서 50 덱이 티어 덱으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카르마의 피해량은 3성 버프입니다. 나서스의 추가 체력, 스킬 피해량 3성 모두 버프가 됐고 세트 역시 공격력이 3성이 버프가 됐습니다. 지금까지 보면 1코스트들을 버프를 시켜줬는데 다음 패치에서는 1코스트 reroll deck들이 많이 볼 것 같습니다. 아펠리오스는 이성이 빨리 붙고 포병대 관련 증강체가 나오면 여전히 좋았는데 이번엔 공격 속도가 너프가 됐습니다. 카이사의 스킬 피해량은 1, 2, 3성 모두 버프입니다. 카이사가 버프가 되면서 빌드업으로 쓰이다가 이따가 나올 솜의 패치가 있는데 솜deck은 이번 패치보다 좋아질 것 같습니다. 럭스의 스킬 피해량이 모두 너프가 되면서 스킬 시전 속도는 향상을 시켰습니다. 자크의 스킬 회복량은 1, 2, 3, 4 버프가 됐습니다. 잭스 역시 버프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약한 챔피언들과 강한 챔피언들을 적절하게 밸런스 패치를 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3, 6코스트 챔피언 변경사항입니다. 아무래도 가장 주목이 됐던 건 누누의 패치인데 고정 피해량 추가 비율이 크게 너프가 됐고 거인 학살자 고정 피해량이 같이 발동될 때 피해량이 증폭되는 현상이 수정이 됐다고 합니다. 리신의 마나는 다소 너프됐습니다. 볼리베어는 너무 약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1, 2, 3성 모두 버프가 됐습니다. 쌩쌩이의 공격력 버프와 스킬 사용 시 대상에게 더 정확하게 돌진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7, 8코스트 챔피언 변경사항입니다. 다이애아는 공격력이 롤백이 되었고 기본 지속 효과 피해량 모두 너프입니다. 다이애아를 활용한 덱들이 굉장히 좋았었는데 덱 파워가 많이 약해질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은 비치를 활용한 COU가 너무 약해 코빼기도 보이지 않았었습니다. 피해 감소량과 스킬 공격력 모두 버프를 시켜줬는데 수치상으로 봤을 때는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주지 못할 것 같습니다. 스웨인은 이른 체력 비례 회복량이 다소 버프가 됐으나 그렇게 크게 달라질 건 없을 것 같습니다. 가장 주목할 건 아우솔의 버프인데 1, 2성 스킬 피해량과 추가 비율이 버프가 됐습니다. 다음 패치는 아우솔의 활용 가치가 이번 패치보다 더 높아질 것 같네요. 다음으로 아이템 변경사항입니다. 최후의 속삭임과 찬란한 속삭임 아이템은 방어력 감소가 됐습니다. 기병대들이 많아지면서 최후의 속삭임 티어가 높았는데 이번엔 너프가 됐네요. 찬란한 가고일 돌갑옷은 체력 회복 버프, 찬란한 수호자의 맹세는 보호막 지속시간과 방어력, 마법 저항력 모두 버프, 찬란한 태양불꽃 망토는 발동 사거리는 너프됐습니다. 다음으로 증강체 변경사항입니다.
자객은 암살자들의 첫 공격 시 대상의 마나를 강탈하여 대상이 스킬을 사용하기 전까지 최대 마나가 증가하는데 이 마나 증가 수치가 크게 증가가 되면서 자객이 나왔을 때 암살자를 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웅의 특훈은 용술사 시너지가 너프가 되면서 용술사 관련 증강체를 버프를 시켜준 것 같습니다. 이번에 용술사 해당 증강체가 새로 나왔습니다. 실버 증강체이며 매 라운드마다 대기석의 무작위 용술사 생성과 카이사를 획득합니다. 포병대 관련 증강체인 도탄을 먹었을 때 아펠리오스를 가기 굉장히 좋았는데 피해 감소량이 크게 너프가 됐습니다. 아펠리오스를 활용한 덱이 연이은 너프가 되면서 잘 보이지 않을 것 같습니다. 행운의 장갑은 버프가 됐는데 근거리 챔피언이 더 나은 아이템을 획득하며 7레벨이 아니더라도 두 개 모두 완성 아이템으로 나오고 약한 옵션을 삭제해서 증강체의 평균적인 위력을 높였다고 합니다. 행운의 장갑이 나왔을 때 먹기가 좀 그랬는데 패치가 돼서 나오면 먹을만 할 것 같습니다. 실록의 장막 역시 다른 플래티넘 증강체에 비해 애매했는데 군중제와 면역은 크게 버프가 됐습니다. 약점은 실버 증강체치고 굉장히 좋았는데 크게 너프가 되면서 나오자마자 먹진 못할 것 같습니다. 용 제국주의자의 처형 발동 체력 버프, 판도라의 대기석은 이제 7골드를 획득합니다. 여기까지 12.18 패치 노트를 알아봤습니다. 패치 이후에 좋은 덱이 있다면 언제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이나 보고싶은 덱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참고해보고 영상 업로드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Silence. I can't take it, can't control this flame we started. You're the wildfire in my heart, yeah.